컴퓨터 재부팅 되는 거 에바야. 컴퓨터 재부팅 되는 거 에반데? 아니 커, 컴퓨터 재부팅 됐음. 아니 저거 야, 애플레이어 실행하니까 갑자기 재부팅 되는데요? 뭐야? 오졌네. 어, 야, 애플레이어 재부팅 하니까 갑자기 이거 맞아요? 하이요. 아니 갑자기 재부팅 돼서 깜놀했네. 야, 광고도 나오네. 잠깐만. 자, 다시 방송화면 좀 세팅하고서 출발할게요. 음, 방송화면 좀 세팅하고 출발할게. 블루스택 한쪽에 광고 뜨는 거 그거는 못 막나? 자, 우선은 다시 적어놔야 되잖아. 음, 이벤트에 참여하셨나요? 하셨으면 좋아요 부탁해. 참석했습니다. 포타 하느님 어떻게 따라가요? 느낌표 따라가기. 아니요, 아직이요. 어디서 확인해요? 고정 댓글 보기. 됐다. 자, 우선 설문조사는 이렇게 해놓고, 야, 아, 깜놀했잖아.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음, 이벤트 영, 어, 세 가지 전부 클리어 해야지 참여된 거임. 이벤트 영상.
잠깐만요. 방송 세팅 중. 아, 월요일날에? 아, 잘 끝났어? 잘 끝났으면 다행이네. 축하, 축하. 아프면은 고생이야. 빨리 돌아와요. 자, 이거 고정해놓고, 그 다음에 화면 좀 줄이고, 이거랑 이거 화면 좀 줄이고, 메모장 이거 아닌데? 이거 이렇게 설정해놓고, 됐다. 됐지? 그러고 이 한쪽 화면은 이제 여러분들 대리깡 신청한 거 여기다가 이제 깔아놓고 돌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님? 여기다가 로블록스 화면 이렇게 이렇게 놔둬가지고 이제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만큼 더 안 작아지네. 이렇게 해가지고 음, 총 두 개, 한 개 더까지 열 수 있겠는데? 좋습니다. 이거 로그인 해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어, 내일 나눔입니다. 내일 나눔. 자, 우선 포탈 열어서 가볼까? 포탈부터 간 다음에 내가 디, 디스코드에다가 신청하신 분들 그거 하나씩 해드릴게요. 근데 컴퓨터 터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 방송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안 터지겠지? 잠깐만, 그래픽 이런 거 전부 다 내려놓자. 그래픽 품질 최하. 혹시 내 컴퓨터 터질 수도 있어. 그래픽 품질. 전설 포탈고. 음. 자, 오른쪽. 아니, 그냥 순간 컴퓨터 꺼져가지고 진짜 개당황했어 지금. 야, 이게 텐션이 <laughs> 낮아진 게 아니라 지금 당황해가지고 지금 멘붕 온 거임. 방송하다 갑자기 꺼져봐. 어우씨, 시겁한다니까. 자, 이것도 들어갔고요. 방송하다가, 야, 여, 여러분들 포탈 출발할 때 네 명 아닌 포탈은 이제부터 나갑니다. 음, 네 명 안 바꿔서 세 명이면 아, 세 명이면은 출발 안 합니다, 나. 아, 뭐, 들어갔다 나가버릴 거예요.
지금 포탈 같이 도는 이유가 시청자분들도 들어와야지, 한 명이라도 더 받아야지 우리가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한국인이야? 이 두 명 누가 누가 열었어요? 왜 세 명 출발했어? 누구야? 누가 열었어요? 왜 대답 안 해요? 듣고 있을 거 아니야. 나 나간다? 여기 오른쪽 포탈 누구야? 오른쪽 포탈 누굽니까? 나 나간다? 한국인들 아닌 걸로 판단하고 나가요? 근데 안 날 것 같긴 한데. 펌키나 대답 안 하지? 왜 세 명이야? 네 명 안 바꿔서. 나간다 여기? 안 깔고서 이제 지도록 놔둔다? 들었다 나간 거. 아예 잘 확인하고 출발해야지. 출발 확인 안 하고 그냥 출발한 것 같은데. 확인 안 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확인하고 출발하세요. 경고해요. 저번에도 그런 것 같은데. 경고인데 이 정도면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나가더라도 있는 거 다 확인하고 출발해도 되잖아. 뭐가 그렇게 급해. 결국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한 명이 없이 출발이 된 거잖아요. 음, 지금 시청자가 지금 사십오 명이나 있는데 그중에 한 명 나갔다고 한 자리가 또 안 채워지겠냐고. 음. 하이요, 샤샤샤, 샤샤님 어서오세요. 자, 우선은 디스코드 어디 갔지? 새로운 기능. 자, 우선은 오늘 방송이, 방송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대리깡. 변명이야, 그거는. 결국에는 한 명이 없는 걸 어떡해. 한해님, 제 계정으로 대리깡 해주는 게 소원이에요. 그만두님? 몇, 몇 잼 있는 건데? 삼십삼만 잼? 누구부터가, 누구부터 해야 되는 거지? 빠방이님 계시나? 계시나요? 우선 한 명 보내고. 계시나요? 음, 한 명씩 하면서 메시지 보내고 있어요. 우선은 그 순서 보낸 순서대로 메시지 보내고 있는데 대답이 없네. 안녕하세요님 있어? 계시나요?
자, 우선은 이거 여기다가 로그인 해가지고 대리깡을 같이 깔 예정입니다. 음. 자, 포탈도 돌고 열심히 해보자고. 디스코드에다가 신청하신 분들만 먼저 선. 대기, 대기. 아니, 순서대로 올라가야지, 순서대로. 안 계시네. 마스터 제이만, 마스터 제이 너 이십, 이십이만 그거 있지. <laughs> 너는 있는 거 같으니까 디코에다가 있지. 어, 있지. 됐어. 이거.